안녕하십니까. 저는 알사포트 신동영입니다. 아마 저한테 15분 강연하라고 하셔가지고요. 거기 맞춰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거 다 때려치우고 원하는 보고서 한 개 쓰는 것도 방법이고요. 예, 아니면 그냥 제가 준비한 거 강연할 것도 같은데 뭘 원하세요? 보고서 한 개 쓸까요? 아니면 이거 할까요? 그냥 제가 준비한 걸로 할까요? 네. 보고서요? 그럼 보고서 누구요? 나오세요. 같이 해요. 나오세요. 네, 보고서 뭐 쓰고 싶으세요? 일단 너무 이상한 거면 안 되고.
글쎄, 지금 당장 생각은 안 나는데.
네, 15분밖에, 지금 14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생각하실 동안 제가 플로우 말씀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인 플로우는 생각 좀 해주세요. 그러면요. 예, 하시면 제가 만들겠습니다. 네. 일단 혹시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 클로드, AI로 보고서 30분 만에 남들 10시간짜리 보고서 쓰기 하고 있거든요. 30분 만에 한 110페이지, 15페이지 정도 보고서를 쓰고 있는데 그 자료는 제 네이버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혹시 되셨나요?
회사에서 발표할 AI를 활용한 업무 효율성 제고 방안.
아, 네. 아, 그거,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건 사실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입력하면 되거든요. 그건 너무 쉬워서 회사에서 발표할 AI
예.
활용 방안. 네, 그냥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회사는 어떤 대기업이고 중소기업이고 이런 거 다 정의해야 돼요. 어느 정도 규모, 예, 그리고 AI 활용 방안인데 어떻게 AI를 활용하는지, 예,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 제가 그러면 뭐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쪼개는 것도 방법이에요. 업무 자동화. 그래서 여기 목차가 나왔잖아요. 예, 목차 나와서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AI 활용 방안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근데 어떻게 알려주냐? 예. 자, 그런데 1번 예시를 먼저 알려주고요. 그러면 업무 자동화와 관련해서 AI 가능 분야와 아닌 분야, 그리고 그에 따른 프로세스를 알려주세요. 예. 사실 이렇게 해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사실 어렵진 않아요. 예. 그래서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보시면 혹시 보이세요, 이거? 안 보이죠? 예. AI를 활용한 업무 방안, 반복적인 데이터 입력 및 처리 해서 이 리스트가 딱 나와요. 그래서 얘한테 솔직히 말해서 혹시 여기 밑에 직원 없죠. 밑에 직원 조지듯이 계속 조지면 답은 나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사실 어렵진 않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생각하는 부분을 1. 그 주제만 던지면 안 되고요. 내가 누구이다. 그 다음 내가 왜 하는 건지, 그 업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카테고리화 시켜서 할 건지, 이 부분을 다 정의해서 일을 시켜야 돼요. 그 있잖아요. 일 시킬 때 그 있잖아요. 뭐냐면 야, 일로 가져와봐. 그 다음에 근데 딱 보면 묻잖아요. 그러면 야, 씨, 이런 것도 몰라? 가가지고 내가 그거 말해주면 내가 그 뭐지, 네 월급 받아야지. 그러면 이런 보스들은 AI한테도 일을 못 시키고요. 일로 와봐. 여기서 너무 강하고 여기서 합니다가 아니라 입니다고, 여기는 긍정적이고 부정보다는 긍정적이고 다 알려줘야지. 이런 부분들을 사람한테 후배한테 일 시킨 듯이, 예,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10분 남았는데요. 사실 제가 원했던 부분은 이 부분보다도 보고서예요. 보고서인데 몇 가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 혹시 AI 서비스 있잖아요. 세 가지, 요즘 세 가지가 주로 쓰이거든요. 예, 다 챗GPT만 쓰시죠. 개발자면 가능하고요. 제 느낌엔 챗GPT는 제 느낌엔 쓰레기거든요. 예, 예, 쓰레기예요. 써보시면 클로드, 앤트로픽의 클로드 3가 솔직히 말해서 문과 보고서용으로는 제일 좋아요. 예. 그리고 대신 앤트로픽 클로드는 쓰는데 제약이 많아요. 왜냐하면 스타트업이어가지고 하다 보면요, 그 뭐 limit 걸려가지고 못 한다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세컨 베스트는 제가 봤을 때 제미나이. 예, 제미나이인데 얘네들은 구글이 그 서버 비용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그 실시간으로 하고. 근데 재밌는 게 여기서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게 요거예요. 혹시 이거 보이세요? 지식 기반? 안 보이시죠? 예, 당연히 안 보이시라고 하고요. 앤트로픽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8월까지. 요번에 앤트로픽에서 나온 소넷 3.5는 2023년도 4월까지. 그리고 챗GPT는 2023년도 12월까지. 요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면 언제까지 학습했는가가 있잖아요. 이게 선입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먼저 머리에 박혀 있어요. 그 다음 내가 새로운 정보를 주잖아요. 처음에 알아채먹거든요. 근데 조금 세 번 정도 물어보면 또 옛날 정보로 가요. 그래서 요 시기에 관련된 새로운 데이터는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얘들이 되게 신기한 게 한 번 학습시켰잖아요. 근데 한 세 번 정도 물으면 또 잊어먹어요. 그래서 이 언제까지 학습되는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서는 예, 지속적인 업데이트. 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 예. 보시면 그러니까 클로드나 아니면 챗GPT 같은 경우에서는 2023년도 뭐 정도까지인데 새로운 정보 나온 거는 몰라요. 얘네들이 멍청해가지고. 근데 그래서 그 부분을 짜는 걸 가지고 구글 제미나이한테 알려주면, 네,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실시간 정보를 알려줍니다. 근데 예, 그런 관점으로 요 부분을 세 가지 중에서는 문과는 클로드, 그 다음에 약간 그 뭐 limit 없이 마음대로 쓰고 싶은 거, 실시간 관점에서는 제미나이, 예, 그리고 오픈 그 챗GPT 같은 경우에는 가장 그 강연할, 저 사실상 보면 클로드 3하고 제미나이만 쓰고 싶고요. 챗GPT 안 쓰고 싶거든요. 근데 강연하려면 다 이거 써야 돼요. <laughs> 예, 다들 이거밖에 모르셔가지고. 챗GPT 그리고 되게 좋은 게 한 개가 그림 그릴 수 있다는 거. 예, 나머지는 그림을 못 그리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예. AI 관련해가지고 AI 잘 활용하기 꿀팁인데요. 이거 두 가지예요. 일단 AI 관점에서 예, GP직이면 백전백승. 예, AI 서비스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클로드는 문서 작성용, 예, 제미나이는 실시간용, 챗GPT는 사람들하고 그냥 얘기할 때 혹은 여기 있잖아요. 요거 챗GPT 그 4o로 얘기하면서 예, 그러니까 보여줄 때 용이고요. 두 번째는 알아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전 prompting을 잘 몰라요. 예, 모르는데 그냥 사람하고 대화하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부분은 질문한 스킬에 따라서 답변하는 스킬도 달라집니다. 1. 일단 개떡같이 질문하면 개떡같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관점으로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많은 강연을 통해서 알았던 게 뭐 쓰고 싶으세요? 그러면 그냥 단어 한 개만 던져줘요. 그 단어의 육하 원칙에 따라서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일을 제대로 하지. 예. 예. 그리고 세 번째, AI는 절대로 없다는 말 안 합니다. 예. 진짜 좋은 후배예요. 예. 그래서 이 관점에서 보셨을 때, AI의 퍼포먼스가 inverted U-shape이에요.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요. 예. 사실 이 갈구기 시작하면요, 뭐 똑같잖아요. 사람도 그렇고 퍼포먼스 올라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되면 이 친구, 그러니까 사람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좀 더 갈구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짓말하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면 지가 아는 지식이 5페이지예요. 근데 제가요 10페이지 만들어내. 그럼 그때부터 거짓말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AI하고도 밀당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중요한 게 일 시킬 때도 내가 알아야지 시킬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갈구는 것도 내가 알아야 잘 갈구잖아요. 예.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AI 활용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나를 잘 알아야 돼요. 내가 뭘 시키는지도 모르는데 AI가 답을 주겠습니까? 예, 그래서 내가 잘 정의하는 부분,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사실 제가 일 잘하는 스킬이라고 했는데요. 세 가지 있어요. 뭐 할 때 뭐가 궁금한데? 예, key question. 예, 그리고 핵심 개요. 무슨 생각인데? 대충 얘기해봐. 세 번째, 목차. 예, 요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요 세 가지로만 물어보시면 예, 기본적으로 보고서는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수준과 형태 정의하기인데 결과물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하시면 좋아요. 1. 그러니까 기본적인 보고서를 쓰실 때는 저는 이걸 써요. Top tier 증권사 애널리스트 수준으로. 예. 왜냐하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를 제일 잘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혹시 공무원 계세요? 예, 공무원 계시면 공무원 스타일로 써주세요. 혹은 여기서 뭐 석사, 박사, 예, 논문 쓰시는 분, 대학원 박사 과정에서 그래서 명확하게 수준을 정의해 주는 거. 예, 내가 누군지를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롤 플레이 게임처럼 내가 누구처럼 해서 씁니다.
두 번째, 제가 잘 넣는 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예, 이래야지 좀 쉽게 설명해줘요. 예시도 들어가면서. 예, 그리고 저는 example 혹은 anecdote를 추가해 주세요 라는 부분으로 해서 문체까지 하나하나 다 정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정의해 보니까 이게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일 시킬 때 일을 시키면 일 잘 시키거든요. 사람한테 일 시키는 거 똑같습니다. 1. 상황, 왜 필요한지. 예, 두 번째, 과제, 어떤 과제를 수행해야 되는지. 예, 결과, 나는 이 정도의 결과를 예상해. 그리고 액션, 어떤 액션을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롤, 나는 애널리스트인가, 작가인가, 유치원 선생님인가, 초등학교 선생님인가. 예. 그 다음에 example, 예시. 예시라는 말을 얘들도 딱 시키는 대로 해요. 예시, 예시 해줘? 그래야지 예시하고요. 예시도 이런 방향으로 해줘? 라고 해야지 그런 예시를 해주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이건 사실상 공무원 쪽이나 아니면, 예, 포맷. 예, 양식 있잖아요. 예, 양식이 있어서 포맷. 그리고 마지막에는 출처. 예, 출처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되는데, AI들이요, 출처 알려달라고 해서 출처 링크까지 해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링크 누르면 없어요. 예, 그래서 예, 철저하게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AI 해당 분야의 전문가처럼 보고 작성하기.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던지는 건 얘한테 물어도 좋아요. 근데 hallucination, 환각, 뭐 아까 전에 뭐 오류? 예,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AI는 믿으면 안 돼요. 예, 왜냐하면 데이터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하는 거랑 달라서 1, 예, AI 믿을 수 있겠지? 바로 묻는다? 이거는 제 생각엔 바보 같은 짓이고요. 자기가 어떤 일을 시킬 건지에 대해서 데이터를 밀어넣어야 돼요. 어떻게 일을 시키느냐? 야, 그쪽 와서 알아봐가 아니라 내가 이만큼 자료 뽑은 다음에 이거 보고 정리해와. 요래야지 내가 원하는 게 나와요. 예, 그래서 예, 결국 이제 중요한 거는, 자, 5분 남았네요. <laughs> 예, 자료를 학습시킨 뒤에 뽑아낸다. 플로우는 세 살 똑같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 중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외부 공개용 보고서와 내부 공개용 보고서가 있는데, 1. 외부 공개용에 있어서는 진짜 확인해야 되는 게 출처, 예, 링크 하나하나, 그 다음에 데이터 하나하나 있잖아요. 다 구글에다가 던지는 거. 혹은 혹시 Perplexity 쓰세요? 예, 구글 잡아먹겠다고 하는데 Perplexity라는 앱이 있는데요. 그걸로 물어보면, 예, AI에다가 이제 그 링크 달아가지고 근거 자료까지 다 붙여주니까, 예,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서는 구글이나 Perplexity 나온 그 원데이터 소스를, 예, PDF 파일로 저장하거나 화면 캡처하거나 copy paste로 다 한 다음 밀어넣어요. 예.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 그리고 내부용 보고서 만들 때는 일단 포맷, 네. 양식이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중에서 이거 이거 이거가 있고 이런 부분을 채워내야 될 때는 요 한 다음에 요 양식에 따라서 채워넣을 것만 해줘. 근데 여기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양식을 밀어놓고 다 채워주겠지? 말도 안 돼요. 양식을 채워놓고 하나하나 질문한 다음에 그걸 copy paste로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예. 예, 그거 하면 아마 AI 서비스 몇백만 원 주고 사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를 위한 보고서 만들기 사실상 저를 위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내가 궁금한 거 다 물어봐요. 자, 그래서 일 시키는 방법.
핵심인 건 내부는 소스, 외부는 출처. 왜냐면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내부용은 포맷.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일시키는 방법 사람하고 똑같아요. 보고서 쓰는 거. 예. 핵심 질문과 목차를 일단 작성해달라고 요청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믿으면 안 돼요. 일일이 하나 검증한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예, 밀어놓고, 예, 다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목차에 따른 작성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계속 작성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자료 밀어넣고 푸시하고 자료 밀어넣고 푸시하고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예, 만족할 때까지 계속 재수정인데 갈군다. AI도요. 예, 그러시면, 예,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고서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부분들은, 예, 이제 3분 남았으니까 한 개만 할게요. 예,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자, 일단 먼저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밀어넣는다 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유튜브 같은 경우에서는 뭐 2시간, 3시간짜리 많아요. 최근 들어서 컴퓨텍스, 퓨어텍스 2024, 젠슨 황, 예, 하나, 예, keynote speech를 해줘. 그러면 이 keynote speech가 몇 분이냐? 1시간 50분. 이거 다 들으면 멍청한 사람입니다. 예, 일단은 아무 필요 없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있잖아요. 링크를 캡처해서 그러니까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유튜브 트랜스크립트라는 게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다가, 예, 하여튼 뭐 아니시면 인터넷에다가 제 뭐 3% 영상도 되고요. 아니면 네이버에 다 올려 있으니까, 예, 보시고 여기다가 이제 스크립트에다가 URL 던져놔요. 뭐 근데 사실상 보면 안 보이시더라도 요청, 그러니까 주최 측 요청이니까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뜨잖아요. Copy entire script 해서 이걸 가지고 저는, 예, 클로드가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챗GPT는 아니고 이건 저한테는 진짜 일 못하는 친구니까 여기다가 카피 해서 넣고요. 제일 중요한 게, 자, top tier 똑같습니다. Top tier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작성한 것 같은 보고서를 작성하고 싶습니다. 보고서 내용 수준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그 example 예시 혹은 사실 이제 anecdote 같은 경우에서는 약간 그런 이 스토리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근데 만들어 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Anecdote를 활용해 주세요. 활용해 주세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자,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일단 이런 관점에서 학습해 주시고요. 제가 원하는 건 키 메시지, 키 젠슨 승광 아저씨가 원하는 말하는 키 메시지가 무엇인지, 어떤 답을 하고 싶은지 key questions를 작성하시고 목차를 작성해 주세요. 예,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 왜냐하면 그냥 보고서 써달라고 하는 것보다, 자, 머리에 그 가닥을 트리를 만들어. 그 다음 그게 목차거든요. 이제 나옵니다. 30분이네요. 이거 안 보이시죠? 예. 예, 보시면 key message AI 혁명이 시작된 엔비디아가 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뭐 등등 해서 일단은 키 메시지가 나오고요. 예, 보이시는 분 보세요. 어쩔 수 없어요. 아니면 제 보고서는 인터넷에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키 메시지가 나와요. 어떤 내용인지. 자, 그러면 이런 내용을 할 거다라고 감을 잡죠. 그 다음 key question. 왜냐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세 번째, 목차. 자, 목차를 다 만들었어요. 자, 그럼 목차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목차에 따라서 모르겠어요. 이거 꼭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항상 넣어요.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작성하는 수준으로, 아, 이거 똑같이 카피하면 되겠다. 예, 그리고 자, 활용해 주세요. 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목차에 따라서 활용해서 해서 풍성하게 보고서 내용을 채워서 완성해 주세요. 근데 사실상 보면요, 얘한테 일을 시킬 때 그 뭐 반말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혹시나 높임말 하면 좀 더 잘해줄까 봐. 예, 그리고 가끔씩 가다가 참 잘했어요도 하는데 이게 사실상 보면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는 반말해도 잘 나오긴 합니다. 자, 이제 나와요. 자, 1. 목차 나온 다음에 목차를 채워주세요. 어느 수준에서, 예, 누가 작성하는 것처럼, 그리고 내용은 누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해서 보시면 제목까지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서론 AI 혁명의 시대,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역사적인 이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마치 증기관이 산업혁명을 이끄는 것처럼 해서 쭉쭉, 예, 그 목차에 따라 가지고 보고서를 해줍니다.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 보고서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카피해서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이 중에서 읽어봐요. 다 확인하셔야 돼요. 못 믿으니까. 확인하신 다음에 이 중에서, 예, 뭐가 좀 재밌는 게 있어? 라고 하면 여기서 만약에 CUDA와 GPU 진화, 이걸 딱 한 다음에 자, 이거 하고 내용에 있어서 CUDA에 대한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으로 다시 보고서를 써줘.
예.
예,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일을 시켜야 돼요. 내가 잘 알아야지. 예, 근데 예, 그렇게 하시면 예, 보고서를 쉽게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3분 넘었습니다. 네, 네, 좀 부족하지만 예, 주어진 시간이 어쩔 수 없어가지고요. <laughs> 네, 확인하는 거요?
확인하는 방법은 예, 이게 정확한지 어떤 그래프라든가 이렇게 통계 자료도 뭐 제시해 달라고 했을 때 그게 맞는지 확인하는 게 어떤 예.
확인하는 거 확인하는 게 모르겠으면 네, 네, 확인하는 거요? 확인하는 거 보통 어떻게 하세요?
다른 또 그 도구를 또 한번 비교해 가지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맞아요.
예.
똑같아요. <laughs> 똑같은데 기본적으로 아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AI한테 잡아먹히느냐 아니면 내가 AI를 활용하느냐는 내가 전문가냐 아니냐의 관점인 것 같아요. 전문가면 이걸 잘 잡아낼 수 있고요. 전문가가 아니면 전문가가 되도록 열심히 <laughs> copy paste로 비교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